오, 픽트 미라도. 중앙 웹.
쌈벼 이창토.
오, 야, 여기 싸우겠다.
300달러, 300달러.
이야. 300달러 달러 달러. 이거 태워가야 된다.
그럼 여기서 시동 끄기.
이거 능선 하나 뛰어 올라온다.
예.
싸베이거 싸베이거.
아나.
이거 오른쪽으로.
저변 저변 싸베이거.
에씨, 다른 팀, 다른 팀. 뻑이랑 미라도 2번 쪽 스테스 박았다 이거. 2번 웨포 스테스 박았어 이거.
어씨.
우리 뒤로 보는데?
야, 너희 나 쏘면 죽어.
달러, 달러, 달러. 야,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씨발, 빨리 밀어.
이거 하나 기절에 하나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빨리 밀어, 내가 우측 막아줄게. 내가 우측 막아줄게.
세차장 하나 세차장 하나.
빨리 밀어.
세차장 하나 있다.
밀어, 밀어, 밀어.
저기 왼쪽 개야. 너 왼쪽 나온다. 저거 바람.
중수 나왔다, 중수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아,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중수 하나 나왔었어, 1층으로.
싸베 싸베.
안 돼.
집에 있는 거지?
밖에.
다른 팀인 것 같은데?
다른 팀.
다른 팀, 두 팀. 내 쪽으로. 내 쪽에 하나, 그리고 거기 단차에 하나.
뒤로 물른다 나. 점프대까지 온 거 몰라.
응.
엔드 쪽부터 잡아야겠다. 오른쪽으로 해서. 점프대 오른쪽.
나 포지션 애매해.
점프대 오른쪽 나무까지 왔다.
찍어줄게.
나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내 쪽 폭 들어올지도.
살리겠다 이거.
미안하다. 무리했다. 4번 하나. 얘도 하나 기절. 구조물 뒤에 있었어.
집 하나 붙인다.
하씨. 우리 집안에 나간다. 형. 나이스. 형 그리고 차 소리. 나 그리고 two stack.
아, 저 소리 뭐야? 스트레스 했어?
몰라, 차 소리 들렸어. <laughs> 형 달팀 오고 있어.
진짜 뭐야? 이건가 보다.
조심해 씨발. 달팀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저포 왔어. 저포 왔어.
왔어!
씨발. 저포 왔다고.
점프대 오른쪽 감던 거 잡은 거다. 저기야 내려와! 도망쳐! 차 타고 도망쳐!
형 이걸 빼? 형 나 못 참아.
왼쪽으로 가면 능선 위에 찍었다. 3번.
3패네 씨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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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 서클 먼저 뛰네 있다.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스크스 들고 뛰고 있다 쟤. 에라 모르겠다.
나 서클 맞으면서 뒤 감을게 그냥. 얘들 방심할 듯.
살아있다 둘.
아니 앞에 둘. 아 오로 좀 끌어줘봐. 셋이야 형. 좆됐어.
총소리 냈어 일단.
셋인데.
In circle이야 얘네?
응.
어 in circle이야.
왼쪽으로 크게 가볼게.
안돼. 나 피 채워야 돼.
나 못해줘.
찍어줘.
앞에 둘이야. 괜찮아 괜찮아.
응. 살짝. 아.
잡았어.
나 이걸 사네?
아, 나잖아.
아, 때렸다.
얘들 좀 애매하게 내리는데?
3층 동쪽 3명.
건너편 계단, 건너편 계단. 둘, 둘. 셋, 셋.
라스트.
라스트.
뭐야?
오.
저 웬만한 다 기본 설정이라 만질 줄을 몰라서.
와 깜짝아. 어 씨발.
레드바이 쪽인데?
와, 3명, 3명, 3명.
NNENNE 님
아.
도망가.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이 총산 헤드 못 간 거 보면 17
차 살려.
오.
아니야 저거.
헤드 깐데요? 아!
17 딴 데서 튀려고 뜬다. 어디 어디?
17 딴 데네.
근데 레드바이야?
레드바에 3명 올라와 있어.
오케이.
17. 갔다.
17 갔다. 야, 답 있다.
땀도 있다. 길리도 있어.
씨, 찌다 딱 보지만 않으면 딱인데. 제발 10초만.
형 보러 가는 것 같은데?
10초만 제발.
뒤로 살짝 빠진 모션.
오른쪽 시야 빠따 얘는.
네.
형쪽 본다. 야, 완전 꼭대기도 있다.
야 완전 꼭대기 돼 있다.
아, 왕꼭이 날 봤나 보다.
왕고기가
얘네 나 경계한다.
그 싸움은 너무 까비.
완전한
딱형이 상당히 무서우시네. 드라리?
된장찌개를 좋아해. 뭐야 미라도 소리. 미라도 소리 나는데 어디서?
어디서?
내 앞에 흑별 쪽? 비행기 소리랑 겹쳐서 확실하지가 않다.
아주
계속 갔다.
뭔가 돌이킬
어디
오른쪽으로
수 없는 강을 건넌 것 같기도 하고.
가노? 쓰레기집 간다. 쓰레기 새끼.
희주형 못 빠져?
노력해볼게.
빼줘야 되나?
안 본다.
<laughs> 이주영 빼줘.
제발! 5초만 더 이제 쳐다본. 티야 됐다.
일단 맞아버려.
뭐냐? 아니 나 도로 뭐야 이거.
다시 돌린다 왼쪽으로.
픽트에 2명, 미라도에 1명.
야 버기에 둘 뭐야 저거.
모르겠어. 1평에 있던 애들 뻑에 둘 타고 진행한다.
아, 이거 너무 멀다.
쓰레기집 리드샷 긁힌다. 어, 뭐야. 3번으로? 미라도 안 돼? 지금 2번? 지금 2번에 미라도? 사람 한 명 보인다.
마오카이 사람 있냐? 댄데야?
마법관 사람 없어. 이거 얘부터 잡아야 될 듯?
이거 뭐야? 저 4번 사람 땡겨다닌다.
어, 사람 들어갔어. 들어갔어. 걔 하나야.
마오카 들어오지 체크 좀.
2번에랑 첩보 있다.
4번 잡게.
아, 보니까
4번 우리 쪽으로 땡기는 모션이었어.
형 마법관 없는데 중앙 외포 조심해. 사람 있어. 중앙 외포.
그 여기
형. 바로 앞에 1핑.
봤어. 다행이다.
와, 저기 존나 싸운다.
기절인데. 야즈 더 없어?
I don't know.
나도 더 있어.
야단에 한 팀 있어, 형.
형 뭐야? 2번 지금 뛴다. 이렇게 외포로 계속 뛴다.
이거 종에서 두 명 이거 3번으로 뛰어오고 있다 이거.
정형이 말하네.
노은표야. 3명.
그리고 하나 먼저 간 거 하나.
세 명?
종에 둘. 중화 기절. 종 하나 더. 종 밑에야.
<clears throat> 안 보여.
그리고 내 바로 앞에 하나 붙었을 거야.
핑 찍은 쪽. 확인했어.
바로 앞에 붙은 거 하자.
내 밑에 하나 있을 거야. 3번 쪽.
응. 붙는 중.
하자고? 오케이.
걔 4번 쪽으로 들어온 거 같은데?
그거 들어갔다. 4번 쪽, 3번 쪽에서 연막 날라온다, 엔드야.
확인 확인. 오른쪽에 있나 보네.
셋이 되지?
셋이 돼. 오른쪽 입구에 있다.
아, 네.
입구. 두 대. 왼쪽 라인 딱 붙어있어.
또 피해.
이거 봐. 내 왼쪽 위에. 와, 얘 뭐야, 얘.
그죠?
배를 두 대 맞췄다. 3번에 붙어있어.
형 왼쪽에 끝냈어.
아, 끝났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님 쓰레기집을 밀까?
느낌.
어때?
그래도 돼. 서클 보고 해도 돼.
여기 노란 F로 한 팀이다.
아, 맞다.
나 이렇게.
얘 맞다. 얘 맞다. 얘 맞아.
노라에포?
그럼 쓰레기집 차장 붙어 있을게.
노란 F 넓게 한 팀이야.
2번 무조건이야.
이슈 나면 바로 와버리자. 쓰레기집
세집
쓰레기집
밀어버려.
밀어야겠다.
1핑집, 1핑집 하나
거다.
와, 이게 살짝 짜블네.
짧아.
형 다시 붙이자 이거.
하나는 왼쪽 해우소 왼쪽 파란 그 쓰레기통 같은 데 있어.
확인. 쓰레기통 쪽에다 폭 넣을게. 아니, 나 해우소 안에다 일단 넣을게.
근데
쓰레기통 뒤에.
해우소도 그대로
쓰레기통 기절. 쓰레기통도 기절.
쓰레기통 있어?
둘 기절이야. 둘 기절. 해우소 안에도 기절. 가까운 해우소 안에도 기절이야.
나 꼭대기 써서 못 떠.
이동 쏘는 거 피일이야.
오케이.
야, 오른쪽에서 연막 날라왔어.
나머지 위치 체크 안 돼. 끝났어?
아, 꼭대기 죽여야겠다.
야, 그 핵 같은 애들 있다.
핵 같은 애들 붙는 거 보러 갈게.
다리 대보는 거 조심해!
난 그거 모르겠어. 난 내 뒤에서 쏜 놈들부터 죽여야겠어. 안 되겠어.
<laughs>
일로 와씨.
해.
내 오른쪽 위에도 있다.
죽을 수도 있겠다.
3번.
지주형 걱정 마. 오른쪽 위를 내가 부셔버릴 거야. 나 봤나봐 방금 점프할 때. 왜 이렇게 잘 봐 애들?
왼쪽 싸우고 있다.
의심스럽게.
왼쪽으로 이동해보던지. 내 포탑 받으면.
왼쪽 좋긴 한데.
확인했어요.
오케이. 구도니까 들어갔 싸우나 본데.
1핑에서 그대로 바로 앞에 실패.
아,
오른쪽 면 누워있다. 엎드렸어.
약간 능선디야. 나 뛰어야 돼.
꼭지. 아, 가기.
이제
머리 위로 뛰어갔다 하나.
아, 기자.
오른쪽 있나 기절이고 이거 내 한 칸 앞에 있어.
둘이지, 둘이지.
한 칸 앞에.
아.
확인. 나 붙여줄게.
핑 찍어줄게. 3번. 엎드려 있다고.
3번 쪽에다 폭 넣어줄게.
폭 넣었어. 폭 넣었어. 지금 터진 쪽에 있어.
짧다 이거.
더 오른쪽으로 옮긴 거 모른다.
아.
박테리아.
오른쪽 옮긴 거 없을 거야. 내각이 있어야 돼.
정훈이 형 커버 돼?
있으면.
노랑 옷이다, 노랑 옷.
근데 네 앞에 있을 거야. 찍어볼래?
확인. 내 앞에 없고 한 칸 뒤에 없어.
여기 있었다는데? 이거 한 칸 더 넘어갔나 보다.
없어?
알았어.
여기 있네. 노랑호 맞아 여기.
쟤 핵쟁이들 싸우고 있다 저거. 저기
오른쪽
바로 간 보러 가야
가야지.
조심, 빨리 바로 가자.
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인원수 많이 없어.
쟤는 인원을 잡아야 돼.
이거 위에 구덩이도 싸우고 있었다. 여기 구덩이 있다 3번.
어디 구덩이? 아, 사라 뛰어온다, 뛰어온다.
동강.
길리 슈트.
동강 구덩이 있다.
아까 그 걔네네.
연자 혼자 되지?
하킬이고. 구덩이에서 뭐 날라온다.
아, 제발.
너 혼자 해.
여기서 쏘는 있고. 이거 형 쏘는 거야?
우리 핵쟁이 잡으러 간다.
여기면?
어, 나 쐈어.
어, 내가 혼자 왔거든.
내가 어그를 끌어줄게. 너 붙을 때까지.
확인했어.
각이 좀 빡세긴 해.
지금 3번이다. 폭 가줄게.
아, 지금 1핑 먹으면 야무질 것 같아.
가자, 서울아.
앞에 있다 3번에.
찍자.
지금 폭 터진 라인에 있어.
나도 포커스.
개피야, 찍어. 서울아, 더 멀리도 하나. 더 멀리.
더 멀리 쏴줄게. 더 멀리 쏴줄게.
나이스.
못 쏴는 나 피 없어.
나 천천히 살리면 돼.
쟤 안 오고 있어. 안 오고 있어 일단.
핑 쪽으로.
야, 바로 빼. 4번.
둘이다. 그 기준 왼쪽에 하나 있어.
망한 거 기절이야.
둘 있다 왼쪽에 둘.
서울이 7발이다 너.
나 오른쪽 끝에 있고.
가기.
나
필이다 이거. 그러다 쇼 본다.
확인. 붙어줄게 이러면.
15발이다.
나 PA 채우고 갈게 이러면.
두 명이다 여기. 뒤로 올라가겠다.
얘 끝났어. 왼쪽 하나 끝.
확인.
불 올라간다.
팀? 확인. 뒤로 빠진 중.
아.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여기 왼쪽이. 정면 있다.
라스트야, 찍어.
라스트야, 라스트.
나이스.